It's caught in the crossfire. It's caught in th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세대 마녀마탱이 청년하고
신세대다육 청년하고
오늘은 에어니엄
신상 아가드 이거 소개를 못 해줬는데 무별금?
오늘 신상 저번에 무별금을 소개시켜 드렸어야 되는데 까먹어버렸어요.
이쁘더라고요. 여러분들께 소개드립니다. 뭐부터 갈까요?
사랑무?
그래가지고 무별금하고 우리 청실상하고 전에
얘는 사랑무라는 아이입니다.
이게
보여드렸던
여긴
다육식물이거든요.
푸시켓하고
이렇게
다육식물인데
레드탄
레드탄 그다음에 또 2,000원짜리
이름표 보여드려야겠지.
뭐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프리카 사는
여기
일단 무별금
아프리카.
원산지는 아프리카,
7,000원씩입니다.
아프리카에
다
꽃말은 기쁜
사는
나가고
소식,
다육이에요.
또 들어왔어요.
블루는 다육식물, 또 사랑무
그때는 네모포트 조금이었는데 이번에는
다육식물 중에서도
1,000원짜리.
큰 아이가 왔더라고요.
저기 뭐냐, 아프리카에서 보통 다육이 다 아프리카에서 오잖아.
무별금 사이즈 너무 좋아요.
열대지방에서
7,000원으로
아프리카에서 오는 아이.
아, 이번에 또 애들이 바글바글 또 나왔어.
이거 사랑무 얼마? 1,000원씩이야.
1,000원씩.
이렇게 큰 아이가 왔습니다.
1,000원씩 드린답니다.
아가도 이렇게 바글바글바글하게 잘 나왔어요.
이거는 이제 뭐 2개?
두 개 합식해도
얘네들 보시면
합식해도
되고,
다 아가들 바글바글 하니까 걱정하시지 말고 주문을 팍팍 주도록 주세요.
되고 뭐 4개 합식해도 되고 그냥 몇 개든지 합식만 해도 잘 어울려요. 얘는 목대가 이렇게 이쁘답니다. 1,000원씩.
목대도 좋고 얼굴도 이쁘고
와, 이거 물 맺혔더니
위에가, 특히
항공.
물이 보랏빛으로 보여.
위에가 하얘가지고 엄청 이뻐요.
특이하다.
여기도 핑크핑크
그러게.
그지? 물이 보랏빛으로 보이지?
묻고 얘는 또 하얗게.
여기서 또 하얀빛이 나지만 하얀빛에서 또 이렇게
그냥 하얀 물인데 방금.
여기도 바글바글.
핑크핑크로 변한답니다.
무별금 7,000원.
물이 들면은. 다음은 진주
진주 목걸이.
7,000원.
목걸이입니다. 얘는 살짝 우리 녹경 알죠?
무별금 7,000원짜리 여기.
합식해도 되고, 근데 자구가 많이 달았으니까 그냥 하나만 키우셔도 충분하겠죠.
녹경처럼 늘어지는 아이 진주 목걸이입니다. 녹경도 녹경은 근데 필 때만 피지 꽃이.
다음은 이어서 갈게요.
네.
근데 진주 목걸이 같은
레드타
레드탄.
경우는 꽃이 사계절 다 펴요.
1,500원씩.
노란 꽃으로 이렇게 촥 핀답니다.
레드탄 1,500원. 외두지만 짱짱하답니다.
진주 목걸이 1,000원씩.
1,500원 레드탄.
진주 목걸이.
그다음에 연봉,
그 다음에 푸시케
연봉.
연봉.
1,500원짜리.
푸시케 1,500원.
연봉입니다. 이 뾰족뾰족한 그 연봉 합식해보세요.
얘는 진짜 잘 나왔어요. 옛날 명품 까망이.
큰 분에다가 아니면은 합식하셔서 큰 분에다가 심으셔도
그냥 까마귀 아니고 명품 까망이 아이 푸시케.
한번. 와, 얜 진짜 예술이다.
가 이번에 1,500원으로 착생각에 들어왔습니다.
색감이 죽여주네요.
이런 거 몇 개 합식하세요.
화이트팜.
이렇게 2두짜리들하고 외두 보내드릴
화이트 팜.
화이트팜 진짜 가격 착하게 나왔더라고.
테니까 이쁘게
쌍두짜 여기 있잖아, 여기.
이쁘게 합식해보세요.
종자포트 꽉 차게 나왔네.
어머, 잎이 송글송글 맺히니 얼마나 이쁘게.
합식하세요. 화이트 팜.
물을 줘서 화이트팜이 이게 하나인데 이렇게 애기가 달렸어.
물이 살짝 빠진 감하지만 그래도 이뻐요. 얘는 손톱이 이렇게 골드 색깔 나와요. 봐봐요.
애기가 달렸고,
손톱이 노란색 아니고 골드.
요거 이도 쌍두.
골드 뭐야? 금이지. 금색감 나와요. 손톱. 얘도 손톱 보여줘. 얘도 손톱에서 금색 나오죠.
이쁘네.
여기 이거 3두짜리
얘도 금색 나오죠. 얘도 금색, 얘도
먼저
4두.
금색.
오신 분들 항해서 밥
금색으로 짜잔
요거
많은
나옵니다.
여기다 여기 나눠.
아이들부터 <clears throat> 순차적으로 배송합니다.
4두 있고 여기 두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얘는
걔는 뭐 철화에서 분재했나보다.
창실생 1200원씩.
실생 들어온 아이 중에 창
매우기창
실생이거든요.
다음은
얘는
지금 근데 이름이 없어서
성형.
이름을 다 지을 수도 없고, 그래서 1200원씩.
먼로가 새엽이 된다 하면 이제 성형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걸 실생으로 말하자면은 원종 아이들로만 교배해서 나올 수 있는 게 씨앗이, 애들이
성형. 입이 빼죽빼죽. 먼로보다 근데 색감이 더 맑아, 석영이.
석영이
성형.
원종으로만 씨앗이 만들어져요.
석영.
절대 교배종은 씨앗이 만들어질 수 없다.
그 다음에 또 여기도 석영이 있거든. 여기 석영.
그래서 원종 하면 얼마나 비싸겠어.
와, 색감
성령.
원조니까.
진짜 이쁘다.
그 비싼 아이들 교배해서 나온
성령.
성형,
아이가 이런 애.
석영,
성령,
얘는 진짜 비싸 보인다.
성령. 성령.
노랑 말이야?
성령.
그런 느낌의 뚱뚱한 게 딱 내 취향.
여기 있잖아요, 이름표. 그 다음에 미식류.
또 이렇게 완전 와인색.
미식류입니다.
완전 와인색도 있고요.
미식류는 이런 느낌 나다가 물들면 이렇게
여기도
1200, 1000,
보라빛감 들어요.
시리우스, 레드 시리우스 같기도 하고, 그 다음 여기
미식류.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여기도 목대 생기니까
얘는 진짜 좀 가격대가 있어 보인다, 그지?
얘네 목대가 보니까 은근 목대가 굵어요.
얘는 뭔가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조금만 해도 목대가 엄청
창실생 1200원씩 이름이 없으니까
네.
좋습니다. 안 많은 아이부터
랜덤으로 갈 거예요.
네, 랜덤으로 갑니다.
드려요. 미식류도
다음은 2,000원짜리 미식류 다 보여드릴게요, 지금.
2,000원짜리 하나하나씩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보일까, 요거? 쉐리 단품 쉐린.
셰리
또 다시
쉐린
2,000원입니다.
재입고
로얄 캐슬.
셰린,
로얄 캐슬이가 하나가 나갔네요.
로얄캐슬
아가보이데스.
손님이 사가셔서.
아가보이데스 주문으로.
이거 오리지널인가?
로얄 캐슬.
오리지널 아가보이데스.
그 다음에 빛의 말이야.
까라솔. 까라솔.
빛의
비최 말이야.
얘는 우리 살짝 롱분?
와, 근데 얘는 라인 물든 게 꼭 한 인물 할 것 같아요.
수기분? 그런 거 남으시면은 하나 심으세요.
비최 마리아.
빛의 말이야. 빛 까라솔.
네, 얘는 멕시코 자이언트 교배종.
까라솔. 그 다음에 라피네.
멕시코 자이언트
라피네. 입이
라피네.
교배종.
환엽인데다 분기도 세네.
샤프란 블루 2개.
라피네.
샤프란 블루
얘는
라피네가 지금
2개입니다. 샤프란 블루.
은근 철학기도 있어.
입이 살짝 새엽비리긴 하지만 그래도 물드는 거 보니까 괜찮게 클 것 같아요.
철학에 붙었어. 하나, 둘, 셋, 넷, 다, 6개 남았네. 6개. 금기도 좀 조금 있어 지금. 그 다음에 멘도사.
그래가지고 라인 물드는 거 보니까 살짝 잘
멘도사 합식해보세요. 멘도사.
지금 멘도사 지금 4개 남았거든.
키우시면은 아주 나중에 파신다고 하면은 좀
4개 마지막.
4개 남았대요.
응. 그
4개.
귀하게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크림 사라. 그 다음에 사라.
크림 얘는 살을 예고
이거 크림 사라고. 예고 선생.
여러분들.
디에고 선셋 2개고요.
디에고 선셋.
얘는 새엽이고 얘는 환엽이에요.
이거 두 개 아니고 이거 디에고
아니네.
하고 그 아래 있는 아이는
선셋 하나, 클리앙 하나,
디에고 선셋 하나랑 클리앙.
큰 사라 하나, 둘, 셋, 네 개.
얘는 환엽이라서 이쁘네요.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클리앙.
클리앙
아이스크림
두 개.
클리앙 하고 샤를스톤 젤타입.
두 개 나왔고요.
제타이,
엔젤리나 단품.
나중에 키우시다 보시면 이제 젤리
엔젤리나 단품,
그 다음에 로잘리아
되는 아이 샤를스톤입니다.
로잘리아.
단품.
샤를스톤.
샤르스톤.
우리 로잘리나 그런 아니고
너무 많아.
얘는 이렇게
제타이.
로잘리아래.
잎장 끝에서부터 빨갛게 한 줄씩
로잘리아.
로잘리아.
올라오면서 나중 가면 확 물드는 아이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램림 금.
그렘린 금.
그 다음에 샤니
그렘린 금. 하고 매우개창 크리스마스
샤니입니다. 샤니 2개 하고 요즘에 유명하죠?
그레림금 3개. 크리스마스 3개.
레드 듀풍 2,000원.
4개.
이거
4개.
레드
다섯, 다섯.
5,000원짜리 좀 제품 있어요.
아, 이게 네, 괜찮아.
구매
크리스마스
네, 하나 더 4개.
원하시면은 말씀 주세요.
빨개져서
응.
레드 듀풍 2,000원.
유명하죠. 크리스마스.
하나, 둘,
사라버니
살아보니
셋, 4개.
슈퍼클론
옛날에 크리스마스
단품.
응.
이쁘다고 찾는 사람도 봤어요.
단품. 얘는 마킬리스.
크리스마스 있어요?
이거 매장에서.
마킬리스 이쪽에 있어요. 마킬리스가 뒤쪽에 가면 또
그 다음에,
얘는
있으니까 마킬리스 2두.
햄노르.
햄노르
마킬리스 쌍두
햄노르.
네, 얘는 핑크 주얼리인가?
핑크 주얼리.
2개.
핑크 주얼리입니다.
2개.
요즘에 유명하죠.
그 다음에 에센스.
핑크 주얼리.
에센스.
살짝 입변이가, 프릴 입변이가 있네요.
머리에 바르는 거 아니야, 에센스가?
에센스? 에센스 머리 바른 애 있고,
특이종.
샹리라 단품.
얼굴 바른 애가 있고.
상리라 핑크핑크
얼굴 바르는 것도
응.
물들어요.
에센스가 있어?
상리라.
스킨 로션 에센스.
그 다음에 라벤더 로즈.
에센스.
라벤더 로즈.
내가 뭐 머리에 발라봐야지 알아.
잎이 환엽이라서 이쁘네요.
<laughs> 에센스
가지시자마자 분갈이 하시거나 못하게 분갈이
에센스가 지금
6개.
안한다 물 바로 주세요.
6개.
네, 하고 누다.
마샤.
마샤가 이렇게 한 줄로 쭉 있네요.
누다 누다. 보조개 끼는 아이 누다.
마샤.
누다 3개.
바닥이라 제일 예쁘다.
3개. 엄청 유명하죠, 얘는.
3개.
마샤샤.
그 다음에
미스 홍.
미스홍.
패러독스, 아니,
얘는 키우셔서 물 안 주고 좀 굳히세요.
예. 핑크 체리?
핑크 체리 3개.
굳히면 진짜 이뻐지거든요.
3개밖에 없대요.
얘가 살짝
핑크 체리.
오늘 들어온 건 이거 3개밖에 없거든요.
굳혀졌는데 어우,
이게 농장이
미스 홍.
미스홍 굳혀지면
없다고 하더라고.
얘는 바로 식재하시거나 하셔야겠다.
진짜 이뻐요.
미스 홍.
핑크 체리?
미스홍이고요. 아까 보였던
핑크 핑크 못 올라서
마킬리스.
마킬리스,
꼭
핑크 체리.
아까 제가 뭐 2두짜리가 그게 마킬리스다 했던 거 있죠.
우리 알사탕, 미울 그런 느낌이
그 마킬리스가 이
요 아이가 요것도 있고.
은근슬쩍 나네요.
마킬리스입니다.
다음 패러독스.
라인 끝에가 이렇게 빨갛게 점차
패라독스.
패러독스 물들기가
한엽이네요, 한엽.
물들어요.
어렵대요.
한엽. 마킬리스
네.
물드는 게 어려운 아이.
다음에 마가레트.
근데 이렇게 잘 들어섰어. 얘는 철화에서 분지했나봐요.
마가레트 환엽 섞였네.
물을 농장에서는
마가레트입니다.
마가레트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가 있네, 네 개.
철화보다 애들 크게 키우는 게 우선이잖아.
네, 마가레트.
그래서 이렇게 분지했나봐요.
다음에 로치.
로치입니다.
다음에 블루
로치.
로찌는
엘프.
블루 엘프, 블루 엘프입니다.
그 크라바 이런 거 그건데,
와, 목대 완전 짱풀맹죠.
짱짱하죠.
애기들.
얘는 로치.
블루 엘프 목대 짱짱하죠.
로치. 로치.
목지라도 될까 말까 하고 이런 거
로치입니다.
두 개. 다음에 흑화연.
합식해보세요.
흑화연 3개.
하고 오랜만에 들어온 아이 석연화.
이거 석연화.
석연화 되게 오랜만에 봐.
옛날에 올려갔었던 그 흑화연 아시죠?
석연화,
네, 흑화연.
석연화. 흑화연.
석연화,
얘는
이거 흑화연은 딱 세 개.
석연화.
석연화입니다.
있습니다. 레드 레투샤.
레투샤.
다음은 또 하워시아로 가볼게요.
다음
하워시아.
다음 품이래요. 레투샤 다음 품.
파워시아 보초금.
그럼
드샤
이제
키우기 딱 쉬운
다음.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다 나가고 지금 하나
아이가 너무
이 하보시아는 뿌리
남았거든요.
네.
자르시면 안 되는 대신에 햇빛을 별로 그렇게 안 봐도 돼요.
호주 토리마넨시스.
호주
그리고 또
낙지 호롱이죠.
토리마넨시스 라는 아이입니다.
바람만 잘 통하시면은 무난하게 키울 수
단품.
호주 토리마넨시스.
있다. 보초금.
보초금 하우시아.
그다음에 슈퍼 제리.
분갈이 하실 때 뿌리 자르시면 안 되고 뿌리를 낙지호롱이처럼
슈퍼 제리.
슈퍼 제리. 너무 이뻐.
돌돌돌돌 낚시대 돌리듯이 돌돌돌돌 돌리셔서 하시면 됩니다.
슈퍼 제리랍니다. 슈퍼 제리.
지금 보여드린 거는 단품짜리 있고,
그 다음에
그리고 수금 이거 원래
네.
한
금 아니고
3,000원, 이거 원래 3,000원씩
서너 개가 있고 막 그러니까
마가리트가 여기 또 있네요.
하거든요.
특가로 지금 2,000원씩.
이거 금무지라서 키우시다
설명해드렸어요.
마가리트
마가리트
금 나오실 수 있어요.
있습니다.
얘기해드렸으니까 다음에
수 근무지인데.
금, 이거 원래 3,000원씩 하던 건데 보시는 여러분들에 한해서
다음은 뭐야?
레드 벨리타.
2,000원씩 2,000원씩 드립니다.
레드 벨리타입니다.
그 다음에 코페리금 3,000원.
레드 벨리타.
이거 가격 그대로 가요.
코페리금 3,000원 많이
레드 벨리타. 아우, 너무.
레드 벨리타 2,000원.
나갔었어요. 페리금
<clears throat> 레드 벨리타.
레드 벨리타 이거 2두짜리 하나, 이거
페리금
코페리금.
2두짜리가 2개.
이거 수금 잘 키우시다 보면, 오래 키우시다
두 개.
그다음에 다나.
보면 금이 나와요. 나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푸시케.
하나.
푸시케가
다나.
하나.
1,500원으로 들어왔습니다. 이거 명품 까망이잖아.
다나 너무 예뻐요.
오리지널 명품.
그다음에 슈퍼 젤리.
명품 까망이 푸시케가 아주
슈퍼젤리가 또 있네요.
젤리.
착한 가격에 들어왔습니다.
제리 아니고 이번 젤리야.
푸시케.
젤리. 슈퍼
슈퍼
이게
제리 하나.
제리 젤리.
푸시케 매력이 뭐냐면은 딴 애 까망이들은 그냥
얘는 슈퍼 제리.
<clears throat>
아예
슈퍼 제리.
헷갈리니까 뭔가 헷갈리실 것 같으니까 얘는 뭐 주문하고
까맣잖아요. 얘는 까마면서 여기 입장 손톱이
빨개.
싶다면 1번, 슈퍼
골드 색감으로
요거 슈퍼 제리 1번.
제리는 1번,
쨍긋쨍긋 들어와요.
슈퍼
슈퍼
이거 푸시케
젤리
젤리는
손톱 다
2번.
2번.
보면은 지금 손톱이 다 골드 색감으로 손톱이 다 골드 빛감 나거든요.
그냥 슈퍼 1, 슈퍼 2 이렇게 해주시면 신세 누나가 알아서 알아먹을 거예요.
얘는 손톱이 골드 빛감이 나요.
슈퍼
젤리
색감도 이런
젤리가 두 개
딱
데다가
있습니다.
2개.
손톱이 골드 빛감이 나는 아이.
여기 금 있다.
금줄 탔네요.
푸시케 1,500원.
오, 얘 금, 슈퍼 젤리 금 있네, 이거?
그 다음에 레드탄.
응? 금이?
단 1,500원.
그 다음에
레드탄 1,500원.
보나세라 단품.
다 팔리고 네,
보나세나.
보나세라.
이렇게 있습니다.
보나세라.
빨갛게 물든 아이 레드탄 1,500원.
아, 이거 다나 또 있네.
어머, 얘는 아가도 달았다.
하나가 또 있네요.
다나. 그 다음에 코스모스.
짜란. 그러니까 얘네 아가가 달 정도로 완전 모주급이다.
코스모,
그
코스모,
얘도 아가 달았어.
다음에 스타벅스.
완전 모주급 아가들.
스타벅스.
푸시케.
스타벅스.
스타벅스가 여기 또 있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두 개.
이거는 SP.
여기까지.
얘는 SP예요.
네, 저희는 배송은 월, 수,
SP.
얘도
신비로즈 같은데.
금.
월수금.
쉬는 날은 안 돼요, 저희는.
아, 이거. 그 신비로즈.
신비로즈지?
둘째, 넷째, 수요일
그래,
이거 적어드려야 되겠다.
날은 좀 저희도 좀 쉬게 좀 해주시면
신비로즈야. 신비로즈.
신비로즈.
감사하겠습니다.
단품.
이번 주가 아니라 이번 주 수요일은 안 쉬어요.
얘도 코스모. 꽃대가 장난 아니죠.
이제 우리가 4월 9일
코스모. 받으시면 꽃대 떼주세요.
그때부터 쉬어요.
이게 바짝 다 마르면 이게 또 띄시면 돼.
오늘은 여기까지.
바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생으로 찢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메르세데스.
메르세데스.
이게 지금 덜 말렸어요. 이게 지금 꽃대가. 바닥에 바삭바삭 말리면 보시면 돼.
메르세데스.
메르세데스.
한 줄로 쫙 있네요. 쫙.
메르세데스.
와, 얘 너무 예쁘다. 모딜리안.
모딜리안.
와, 너무 예쁘다. 모딜리안. 얘는 새엽 환엽 섞였는데요. 옆에 있는 모딜리안은 그냥 완전 환엽. 우와, 얘 진짜 예쁘다. 모딜리안. 잽싸게 가져가세요. 모딜리안.
모딜리안.
하고 얘는 옥나비.
옥나비.
분기가 세네, 확실히. 옥나비.
단품.
옛날에 큰 거 있었는데 다 나갔어요.
응. 그 다음에 얼그레이.
얼그레이.
얼그레이 단품.
얼그레이 단품.
응.
얼그레이 단품입니다.
응.
얘는 저희가 원래 안 찍으려 했는데 갑자기 오늘 보니까 귀엽게 생겼어.
응.
양소품 5,000원.
이거 골프공으로 만든 거거든요.
오, 그러네. 골프공으로 만들었대요. 5,000원 양소품입니다.
요거는 다육이를 이렇게 요런 데다 있잖아요. 요런 데. 내가 보여드릴게. 이렇게 있고, 아이고.
저쪽 뒤에 가면은 양소품 몰려드신 매니아분들이 많아요.
나는
그거 이따 보여드릴게요.
여기를, 아, 여기 왜 안 올라가? 양? 양.
이렇게 확 올려놔요. 이렇게 짜란. 아이고, 왜 이게 파케포리아가 지금 저기라서 이렇게
됐다. 이렇게 해놓으시면 돼. 귀엽죠?
색깔 번호를 알려드릴게요. 양소품 얘는 이 색깔, 이 색깔 잘 보세요.
두 마리.
이 색깔은 1번. 개당 5,000원이고요. 1번 색깔.
이게 색깔이 무슨 색깔이냐?
살짝
브라운. 연한 브라운.
밀크티 색깔, 밀크티.
밀크티. 밀크티.
밀크티 아시죠? 밀크티 색깔. 그 홍차 밀크티 색깔.
응. 밀크티 양 두 마리.
네, 1번으로 얘는 1번 양소품.
1번. 응.
아시겠죠? 1번 양소품. 얘는 2번. 얘는 살짝 푸른 빛감이 나요. 회색보다도 회색에다가 파란색을 섞은 색깔.
회색보다 더 응.
2번 양소품.
2번. 이렇게 쌍둥이로 써서 얼마나 이쁘게.
얘가 회색이다, 회색은.
회색
3번 회색양.
한 마리.
3번 양소품.
지금 한 마리 남았지.
네, 양소품. 저쪽 가면 우리 매니아분들이 몇 개 두신 게 많아요.
응. 그 다음에 이거는 다 아트 소품.
나무 소품, 아트 소품인데 모양이 살짝 다양해요. 그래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이 고를 수 있게 해주는 게 낫겠지?
그렇지.
이렇게 네 가지지?
네 가지. 아, 다섯 가지인가? 응, 다섯 가지.
얘도 있다. 다섯 가지가 있고요. 일단 다섯 가지.
여기, 여기도 있네. 아, 6가지.
여섯 가지 나무 소품이 있는데요. 저희가 순서대로 말씀드릴게요.
요거 1번.
자, 일단은 얘를 헷갈리니까 이렇게 순서대로 내려놓겠습니다. 1번 갑니다. 1번 나무 소품입니다. 이렇게 쓰는 거 아니고 이렇게 나무가 이게 나무대고요. 이렇게 바위솔 심거나 로시아로아 같은 거 그런 걸로 분경받는 이런 모양.
아니면 리프토스.
이거 1번 1번 나무 소품.
1번. 아, 여기 깨졌네.
이건 우리가 써야겠다.
이거는 뺄게요.
이거는 판매 못하고 이걸로.
요거 대신에 요걸 할게요.
안 깨졌으니까 걔는.
근데 하도,
일단 이 모양이라는 것만 말씀드리고, 이건 깨졌기 때문에 저희가 써야 될 것 같아요. 깨진 걸 판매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거 깨진 거는 좀 그렇잖아요.
저희가 판매할 수 없어요. 집안에 막 깨진 거, 안 좋다 하잖아.
그래서 안 좋아요, 또. 응. 옛날에는 뭐든지 뭐 깨진 거 집에 들고 오면은 안, 또 집안일에 망한대요.
막 밥그릇도 막 깨진 밥그릇 써, 안 써?
응.
안 쓰잖아.
우리 새 거 좋아하잖아, 우리 다.
예.
요거 1번.
모양이 다양하네요.
응. 요 1번.
1번, 이렇게 쓰는 거 1번.
응. 그 다음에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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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호리병 모양은 이런 나무에 아무 모양 없는 거.
응.
이게 2번.
응.
3번은 이거 호리병에 꽃 모양 그려져 있어요.
꽃무늬. 요 3번.
3번.
여기 요 코카꽃, 저기, 빵.
<laughs>
<laughs> 코카빵. 요거 3번.
3번.
3번. 그 다음에 4번.
4번은 길쭉이.
4번 길쭉이.
네. 나무 아트 소품 4번. 길쭉이.
4번.
다음은 V자 나무. V. 5번은 V나무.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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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는 제가 팁 하나 주시면은 빨간 색깔 심는 거 있잖아요. 이런 나무 끝에 다 달아놔요. 사과가 주렁주렁 맺혔다 할 수 있어요.
응.
얘도 가능하고요.
요거 3,000원이거든요.
네.
마지막 6번.
마지막 얘도 이렇게 사과 표현하기 너무 좋죠. 6번 아트 소품 3,000원, 양소품은 5,000원, 나무 소품은 3,000원.
여기 이제 써놨죠, 제가.
네.
3,000원. 응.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오늘은
다음에는 또 군생 있잖아요. 나중에 군생 특집 모아서.
군생 모아 모아 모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